안녕하세요. BASKETKOREA 손동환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또 호기심 천국을 준비해봤는데요. 이번에는 선수나 감독님, 코치님이 아닌 트레이너 선생님을 모시고 얘기 나눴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맡은 역할이랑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현대모비스 농구단에서 트레이너로 일하고 있는 정태중입니다. 선수를 관리하고 체력이나 부상, 재활에 관해서 전반적인 선수가 경기를 뛸 수 있는 몸을 만들 수 있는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선수들 못 만드는 비시즌이다 보니까 더 바쁘실 것 같아요. 근황은 조금 어떻게 되시나요?
네, 맞습니다. 아, 지금 근황은 비시즌 기간이라 주기화 프로그램에 맞게 체력이랑 근력을 키우고 있는 중이고요. 부상 환자들이 좀 생겨서 병원 업무랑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사실 제일 궁금했던 건 좀 농구 선수한테 제일 중요한 근육은 좀 어디라고 보시나요?
예, 예. 아, 중요한 근육이라고 얘기하셨는데 근육은 그 근육마다의 쓰임새가 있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안 중요한 근육은 없지만 농구에서 가장 많이 쓰인다. Quick run, quick stop이 많으니까 저는 한 가지를 꼽자고 하면 햄스트링을 꼽고 싶습니다.
그 농구 선수들이 햄스트링을 다치기가 정말 쉬운데 그런 걸 방지할 수 있는 운동 방법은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 저희 팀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방법은 노르딕이라는 뭐 재활 운동이나 그런 운동들이 있는데 근력 운동은 당기면서 하는 운동들이잖아요. 노르딕은 버티면서 내리는 운동들이에요. 벌어지는 거를 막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런 걸 기반으로 그 운동 프로그램을 짜실 건데 현대모비스가 비시즌에 하는 운동 프로그램은 좀 어떻게 될까요?
네. 저희 팀은 지금은 비시즌 기간이라 체력과 근력을 많이 올리는 기간이고요. 시즌 중에는 체력을 많이 올릴 수 없으니까 비시즌에 체력과 근력을 향상시키는데 지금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모비스가 서킷 트레이닝으로 유명한데 서킷 트레이닝 방식은 조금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아, 서키트 트레이닝은 선수의 체력의 한계치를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개 더 할 수 있게 한 발 더 뛸 수 있는 근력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예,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현대모비스는 몇 종류 정도로?
지금 열다섯 가지로 구성하고 있고요. 이게 연속으로 같은 부위를 하면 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상체, 하체, 앞뒤 근육을 다 쓸 수 있게 골고루 배치해서 그렇게 열다섯 가지 종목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걸 기반으로 울산 체력 전지훈련에서도 많은 걸 생각하고 계셨을 건데 울산 전지훈련에서 생각하는 큰 틀은 어떻게 되실까요?
울산 전지훈련에는 그 큰 틀은 비슷한데 이게 방법이 바뀝니다. 근육을 한번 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좀 더 뛸 수 있는 근육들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력을 올렸으면 이제 근력을 올린 거를 뛸 수 있는 근육으로 변환시켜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번에도 모래사장에서 하는 그런 트레이닝이 있을까요? 어떻게 될까요?
예, 올해 준비 중입니다. 근데 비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비가 관건이긴 한데 준비 중에 있습니다.
선수들이 제일 싫어하고 선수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훈련은 어떤 건가요?
네. 아, 그 약간 달려요.
음,
센터들은 코트에서 하는 서키트를 힘들어해요. 왜냐면 짧게 짧게 뛰고 짧게 짧게 움직이니까 힘들어하는데, 웨이트 서키트는 상대적으로 가벼우니까 센터들은 코트에서 하는 훈련을 힘들어하고, 아니면 가드나 좀 체중이 덜 나가는 친구들은 웨이트 서키트를 좀 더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음, 선수들 부상을 좀 방지할 수 있는 방법도 연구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근데 부상을 방지하는 거는 솔직히 없습니다. 상대방 발을 밟았는데 부상을 방지한다는 말이 안 되는 상황이고, 그런 걸로는 저희는 테이핑이나 그런 걸로 도움을 받는 거고, 저희가 트레이너 쪽으로서 막을 수 있는 거는 과사용이 되지 않게, 아니면 적절한 휴식을 취했는지, 적극적인 휴식이라고 하면 뭐 사우나나 저희가 마사지나 물리치료 등으로 적극적인 휴식을 취해서 피로가 쌓여서 생기는 부상들을 최대한 막는 거지, 상대방이 무릎에 타박을 맞는 거를, 그런 거에 대한 부상을 막을 수 있는 건 솔직히 없습니다. 네.
운동선수라면 경쟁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몸을 많이 만들어야 살아남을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래서 과사용을 어쨌든 할 수밖에 없을 건데 거기에 관한 것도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어떠신가요?
아, 그게 선수라면 자기 한계치까지는 무조건 가야 다음 한계가 생기는 거고, 한계치까지를 항상 염두에 두고 운동을 해야 되는데, 과사용이나 명목하에 한계치를 도달하지 않는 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적절하게 과사용이 되지 않지만 한계치에 도달할 수 있는 그 적절한 선을 잘 타면서 한계치를 올려야 되는 게 가장 큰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거는 선수들이 트레이너가 봤을 때는 아, 이 선수가 아픈데 쉬게 해줘야 되는데 참고 뛰는 것 같아.
네. 네.
그럴 때 좀 딜레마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많습니다.
어떠신가요?
저희도 그런 친구들이 많이 있어서 기준을 세운 게, 이 친구가 부종이나 발열이 생기면 저희는 웬만하면 중지시킵니다. 그런 게 없다, 움직임이 괜찮다 하면 출전을 시킵니다. 선수의 의견을 최대한 들어줍니다. 왜냐면 이게 연봉에 관련된 문제도 있고 자기 커리어의 문제도 있고, 최대한 선수 입장을 존중을 해주되, 저희가 막는 거는 이 사람이 정상적인 운동을 하는지, 정상적인 근기능을 하는지, 부종이나 발열이 있는지를 따져서 저희가 스톱 시켜줄 건 스톱 시켜주고 선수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는 편입니다.
정말 부상과 관련된 거 트레이너 선생님들도 정말 어려울 것 같은데 일반인 분들께서도 노- 농구를 많이 하고 운동을 많이 하세요.
네네.
그래서 일반인들한테 좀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 것 같은데.
네네네. 아, 예. 일반인들이 농구장에 오시면 너무 기분이 좋아서 바로 농구를 하세요. 스트레칭이나 웜업이 없이. 트레이너 입장으로 봤을 때도 조금 불편해요. 왜냐면 충분한 웜업이 없으면 부상이랑 연결되잖아요. 그러니까 경기 전 웜업, 경기 후 스트레칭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최근에 대한농구협회에서 바스켓볼 이십 플러스라는 웜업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잘 만들어서 지금 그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경기 전에는 다이나믹 스트레칭이라고 움직이면서 각 관절들을 풀어줄 수 있는 스트레칭이 중요할 것 같고요. 그다음 경기 후에는 그렇죠. 근육을 늘려줄 수 있는 스트레칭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사실 이런 상식은 한 시간 이상 얘기해도 끝이 없는데 좀 시간이 짧은 게 아쉽고, 그래서 좀 트레이너 코치님 입장에서도 하시고 싶은 말씀이 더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좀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자면.
저희 트레이너들도 선수들이 최상의 퍼포먼스가 나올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농구장에 많이 찾아와 주셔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